안녕하세요. 노랑풍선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코로나도 끝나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주들의 주가 흐름이 좋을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의외로 흐름이 안 좋아요. 거의 이십삼 년 한 해 역배열을 유지하고 있고요. 한 번 반등이 나왔고 전반적으로는 우하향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월봉이에요. 코로나 사태 때 주가가 급락했고요. 그 이후로 주가가 올랐어요. 이때는 사실 대부분의 종목들이 올랐기 때문에 어떤 특수를 받았다고 할 수는 없고요. 코로나가 끝나고 여행이 본격적으로 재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하향 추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고점 이만 천사백오십 원 대비해서 현재 칠천 원이니까 고점 대비해서는 칠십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는 상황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팔월 달에는 이렇게 한번 큰 급등이 나왔었는데 중국에서 단체 관광을 허용한다는 사실, 그리고 이 분기 실적이 잘 나올 거라는 전망 때문에 주가가 한번 잠깐 일시적으로 상승했고요. 계속해서 하향 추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참 신기한 일이에요. 분명히 해외여행 증가로 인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가 못 가고 있을까요? 특히 작년 이십삼 년에는 노랑풍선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낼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를 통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 뿐만이 아니라 작년 이십삼 년 한 해 동안에 우리 구독자분들 꾸준히 수익을 내드렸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감사하다면서 수익금 인증 그리고 감사하다는 문자 메시지 보내주고 계십니다. 제가 조만간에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무료 추천주를 신청하고 계셔서 안내드리기 위해서 저희 직원들이 한 번씩 전화 드리고 있습니다. 전화 응대 잘 부탁드리고요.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하지만 저는 단순히 여기에서 추천해서 여기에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습니다. 저는 이런 걸 떠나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와 자산을 꾸준히 불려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만 공개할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노랑풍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일월 사일 일곱 시자로 오늘 나온 신문 기사예요. 노랑풍선 회사 대표의 인터뷰 내용인데요. 작년에 깜짝 실적을 냈고 올해 공격적으로 영업을 펼치겠다고 합니다. 노랑풍선은 코로나 사태 이후 삼 년 삼 개월 만인 작년 이십삼 년 일 분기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요. 삼 개 분기 연속해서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서는 것을 turnaround라고 하는데요. 회사 측에서는 단순 turnaround가 아니라 그 이상의 유의미한 결과를 만들어냈다고 평가했습니다. 작년 상반기 기준으로 패키지 모객률이 코로나 이전에 칠십일 퍼센트 수준까지 회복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가 중요한데요. 작년 상반기의 영업이익률은 이천십구 년도보다도 육 퍼센트나 더 올라갔습니다. 노랑풍선 같은 경우에는 기업과 소비자 간의 거래, 비투씨 영업이 핵심이기 때문에 빠르게 상품화해서 마케팅을 할 수 있죠. 특히 방송에 등장하는 여행지나 맛집 등을 소재로 해서 기획상품을 출시하면서 엠지세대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올해는 공격적으로 영업을 할 건데 남미, 아프리카, 서인도 등의 상품도 개발할 예정이고 수익 구조를 개선하기 위해서 자체 판매 채널도 강화할 방침이에요. 이번에는 노랑풍선 실적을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구 년도부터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적자예요. 십구 년도에 매출이 칠백육십팔억이었지만 코로나 때문에 이천이십 년에는 매출이 이백억으로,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는 무려 이십구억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매출이죠. 하지만 이십이 년도부터 다시 회복을 했고요. 분기를 살펴보면 방금 기사에서 보신 것처럼 이십이 년까지는 영업이익이 적자지만 이십삼 년 일 분기부터 흑자로 돌아섰죠. 심지어 분기 매출 이백삼십칠억을 달성했습니다. 작년 삼 분기까지만 하더라도 누적 매출 칠백삼십이억, 누적 영업이익 육십삼억입니다. 아직 사 분기는 발표를 안 했지만 삼 분기까지만 했을 때 칠백삼십이억, 그리고 영업이익 육십삼억, 보시는 것처럼 거의 십구 년도 매출을 따라잡았어요. 이대로 간다면 이천십팔 년도 매출까지도 충분히 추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영업이익은 현재까지 삼 분기까지만 해서 육십삼억, 이천십팔 년도 영업이익 삼십오억을 거의 두 배 가까이 달성하고 있죠.
이만큼 실적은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 주가는 큰 변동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여행 쪽으로 수급이 많이 안 몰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재료가 좋거나 회사 내용이 좋아도 수급이 몰리지 않으면 주가는 상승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십삼 년 한 해 동안에 이차전지가 너무나도 대세였고요. 그 이후에는 로봇이라든지 반도체 종목들이 관심을 받으면서 여행 쪽으로는 사실 거의 관심이 없다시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수급이 안 들어오고 자연스럽게 주가가 큰 상승을 못 보여주겠죠. 그래서 여행주 분명히 실적은 좋지만 수급이 들어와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뭔가 좀 더 확실한 이슈가 있어줘야 여행주들 그리고 노랑풍선 주가 역시 큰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분명히 좋은 회사예요. 실적도 계속해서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급이 아쉽다. 조금만 이벤트만 터져주면 얼마든지 이 전고점 칠천 원 넘어서 전고점 구천 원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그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관건이 되겠죠. 분명히 실적이 흑자로 돌아서는 그런 호재가 있으니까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노랑풍선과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투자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나는 어떻게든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정말 너무 억울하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